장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전형적인 방식의 막 공격이나 수비가 안 나오니까 네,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돔해머를 위하여.
후회하게 해드리죠.
자, 후회하게 해드리죠. 오! 나쁘지 않은데? 별로 안 구려요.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자, 이거 초반 공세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요정용 꺼내네, 이 사람. 얘를 꺼낼까 말까 그걸 좀 고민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수액개머리 지금 꺼낼까? 지금 꺼내자. 승복, 아니다. 아니면 이걸로 얘를 죽이는 게, 아, 그래. 아, 얘를 먼저 죽여도 되는데. 뭐가 낫지? 좀 고민할 부분인데. 어차피 요 다음에 멧돼지 사는 거, 아, 아니다. 이렇게 하자.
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아프리카만 하고 있어요, 일단. 네, 동시 생방까지 하기에는, 네. <laughs> 아직 저한테는 너무 이릅니다. 네. 십자군을 위하여. 십자군을 위하여.
우람니한테 까불지 마.
어쩔 수 없죠. 얘한테 박을 수밖에. 이건 0이네. 환영복제 이거 빼고 싶지만 잡았죠? 못 꺼내려고? 킬카드? 딱히 없나 보네? 예? 그럼 성전사가 너무 아까운데 저렇게 죽으면? 뿔의 장난 좋아하냐? 이렇게 해야겠다. 스킬을 다 빨리 쓰게 만들어버릴까요, 그냥.
빨리 스킬을 쓰게 하는 것도 꺼낼까? 꺼내도 되긴 한데 다음 5코스트 때 생각하면 한 번 기다려보자. 아, 얘는 아껴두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렇지. 지금 천벌의 토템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좋아. 오케이. 고통 꺼내고
고통이 나를
화염정렬로 한 방 쳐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망치 맛을 보여.
이러면 얘는 스펠도 못 써요. 스펠도 못 쓰고 박아야 돼요. 스펠 쓰면 <laughs> 내가 카드를 드로우하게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를 밟게 될 거야 아마. 지금 고통 나온 건 꽤 좋아요.
이건 어떨까?
이건 어떨까?
서리늑대 부족이 간다.
서리늑대 부족이 간다. 자, 좋아요. 열받네? 씨를 말리지 않겠다. 변이를 쓸 수밖에 없나? 이렇게 되면? 불기둥이네? 코브라네, 게다가? <laughs> 게다가 코브라네? 좋아, 코브라. 아니면 냉기정령을 얼린 다음에 불기둥도 괜찮거든요?
어쩌죠? 어떻게 한다?
냉기정령 일단 얼리자. 불기둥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지만 봅시다. 사술. 사술! 그렇다라는 거지? 한번 이러고 보자, 이제. 코도! 예, 코도. 아, 좋아, 좋아. 플러스 가제짠. 가제짠. 이거 물정 하나 꺼내주고 자, 이렇게 해보죠. 반응 어떻게 하는지 볼까? 몬스터 더 꺼내주려나? 자, 불정 봐가지고 오케이, 최고다. 오케이, 최고다. 좋았어. 넌 끝났어. 자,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대의 시나리오로 갔네요. 그렇지. 이걸로 얘한테 카드가 있을까요? 자, 가제짠 좀 나중에 꺼내고, 물정 꺼내고, 여기까지는 안 나왔으니까 이제는 수액 괴물을 꺼내도 될 것 같아요. 네, 가제짠은 네, 아직 지금 센 놈이 안 났으니까 가제짠 꺼내고 나서 그 다음에 센 놈 꺼내도 될 것 같, 네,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갈번, 네, 갈번 쓰네요. 네, 수액 괴물 그냥 죽이죠. 강한 카드가 얘가 없구나, 지금 보니까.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네, 눈앞에 싸워라 머저리들아. 박아야지. 그렇게 할 거면 박아야지. 넌 박는 거 말고 선택지가 없을 텐데. 그렇지. 그리고 그거는 내가 원하는 바. 자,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아니다. 얘가 박기 전에 얘를 일단 얘로 죽이죠. 네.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그리고 데려오고 그 다음에 구르바시 전사를 가져옵니다. 이러면 딱 되겠죠? 아니다. 물의 정령 다시 꺼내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죽이죠. 그냥 이렇게 되겠다. 좋았어. 유리해졌어요.
타즈딩고 <laughs> 좋아.
자, 이걸로 가제짠을 꺼낼 수 있는 초석이 생겼습니다. 자, 가제짠.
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나보다 싼 거 있으면 나오라고 해.
자, 황혼의 비룡. <laughs> 아니야, 진짜 수단이 없는 거예요. 자, 신비화살 써도 되죠. 그 전에 숲생 꺼내주고, 그리고 변이 3장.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이제 몬스터가 어지간히 강력한 몬스터를 꺼내도 역전은 거의 힘듭니다. 네, 구르바시도 꺼내주고,
한 잔 더?
네, 거의 게임 끝났어요 이제. <laughs> 변이 3장 있고, 그 어떤 몬스터를 꺼내놔도, 네, 오케이.
전에.
자, 끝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